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고이 모의고사 삼십일 번입니다. 이 상대성에 관한 어, 얘기를 좀 많이 할 건데요. 음, 여러분 뭐 잘 알고 계시는 그런 얘기죠. 뭐 쉽게 얘기하면 뭐 이런 거죠. 어떤 사람한테는 큰 행복이 어떤 사람한테는 작은 일일 수도 있고요. 음, 또 어떤 사람한테는 작은 일이 어떤 사람한테는 아주 큰 일일 수도 있죠. 뭐 돈의 가치로 논해 보면요. 어, 자, 한 달에 백만 원을 버는 사람한테 칠십이나 팔십만 원에 해당하는 돈은 적지 않은 돈이겠죠. 자신의 월 수입의 칠, 팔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큰 일일 것입니다만, 뭐 한 달에 뭐 <laughs> 한 막 천만 원을 번다. 네. 이런 사람한테는 좀 어, 이렇게 크게 느껴지지는 않겠죠. 그죠? 상대적이라는 겁니다. 상대적. 그쵸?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음, as. 요렇게 한번 끊어가지고 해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relativity입니다. 네, 상대성이에요. 상대성. 어, 상대성은 work 한다인데요. 자, 이때는 뭐 일하다라기보다는 어, 작용한다, 작동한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상대성에 관한 얘기를 우리가 네, 주로 할 것 같습니다. 상대성은 as. 자, 뭐로서 작용을 하느냐. 자, as 뭐뭐로. 자, general입니다. 네, 일반적인 그런 메커니즘으로, 메커니즘은 시스템이라고 합시다. 어떤 체계. 그죠? 네. 자, 근데 뭐를 위한? 우리 정신을 위한 네, 일반적인 시스템으로 작용을 합니다. 자, in many ways. 네. 많은 어떤 방식으로 또는 네, across 뭐뭐에 걸쳐. 네, 많은 어떤 다양한 어, 다양한 그런 영역, 우리 삶의 다양한 영역에 걸쳐 많은 방식, 뭐 또는 뭐 많은 면에서 네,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죠, 그죠? 네, 우리 정신을 위해서 일반적 메커니즘 음, 시스템으로 작용을 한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뭐 성적을 놓고 봐도 그렇죠. 늘 구십 점을 받던 친구가 어느 날 갑자기 팔십 점을 받는다면 성적이 떨어졌을 거라 생각하겠지만 늘 칠십 점을 받던 친구가 팔십 점을 받게 된다면 어, 이번 시험은 좀 잘 봤다. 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겠죠. 그죠? 음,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닐 것 같습니다. 자, for example입니다. 자, 이렇게 빈칸 표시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이렇게 어떤 인물에 대해서 이제 추가 설명하는 건 우리가 굳이 자세히 볼 필요는 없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브라이언이라고 하는 자, 이분은 네, 작가인데요. author 자, Mindless Eating이라는 어, 그런 뭐 글을 썼나 보죠. 작가인 이분은 showed 보여줬습니다. 자, that 뭐라고 보여줬느냐? 그것이, 여기서 말하는 그것은 이제 상대성이겠죠.
상대성이 또한 네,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것을, 자, 어디에? Waistline, 네, 우리 허리 둘레에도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했는데요. 자, 여기 요것 좀 봅시다, 여러분들. 음, 그걸 보여줬던 건 과거가 맞아요. 그죠? 이렇다 하는 걸 보여준 건 과거가 맞지만 에, 상대성이 우리 허리둘레와 같은 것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건 지금도 그렇거든요. 지금도. 그죠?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과거의 상황을 나타내느라 showed 했던 거고요. 이 can은 지금도 그런 네, 현재의 사실이나 현재에도 통할 수 있는 어떤 법칙이라서 현재 시제로 표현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 요 affect라고 하는 이 표현, 네, 완전 타동사죠. 완전 타동사에 전치사 쓰지 않습니다. 네, 쓰지 않아서 affect on 하시면 안 되겠어요. 네, 요런 정도 좀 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석은 끊어가지고요. 이렇게 어, 보시면 눈에 띄는 이 네, 병렬 구조가 있죠. Not A but B 요건데 A와 B의 형태는 이제 같아야겠죠. 그죠? 그래서 어, 여기 전치사 구의 형태 됐죠? 이렇게 전치사 구의 형태, 네, 이렇게 됐습니까? 네. 됐죠. 이 부분의 해석을 좀 이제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function이란 단어도 이제 보이시고요. 뒤에 또 이제 이렇게 의주동의 형태도 좀 눈에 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일단 해석을 먼저 해보시면, 자, 우리는 결정을 합니다. 결정. How much to eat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먹을지를, 어, 얼, 어, 지금 오늘 식사를 얼만큼 해야 될까를, 어, 단순히 뭐뭐로서가 아니라, 어, 단순히, 자, 뭐로서가 아니라, 이때 function은 기능이 아니라 밑에 해석에 보이듯이 함수, 함수. 얼마나 많은 음식을 우리가 실제로, 음, 실제로 얼마나 소비하느냐가 아니라 뭐에 의해서? 비교에 의해서 말입니다. 자, 여기 형광펜 한번 쭉 할게요. 이렇게 비교. 자, 그러니까 to 뭐에 대한 비교입니까? 그 대안과의 비교에 의해서 우리는 얼마나 먹을지를 어, 결정합니다. 밑에 이제 설명을 해 줄 텐데요. 음, 여기 막 숫자도 막 보이고 설명을 할 텐데 이제 이런 거죠. 자, 우리가 먹어야 할 게 밑에 보시면 팔십, 십이에 해당하는 네, 어떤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정도에 해당하는 칼로리나 뭐 이런 거에 음식이 있다고 치면 네, 이렇게 하면 너무 적게 먹는 것 같고 이렇게 하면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그래서 요거 선택하자. 보통은 요렇게 간다는 거죠. 그죠?
자, 이렇게 가는데 만약에 선택지가 요렇게 된다면요. 어, 요렇게 세 개의 먹을거리가 있다면, 그죠? 보통은 또 요걸 선택하게 된다는 겁니다. 요걸로. 그러니까 절대적인 어떤 실제로 얼마나 먹느냐의 어떤 그런 수학적 계산에 의해서가 아니라 그냥 늘 십만 먹고 이건 아니고요. 어떤 음식이 내 앞에 놓여졌을 때 예, 이 비교를 통해서 적절한 걸 찾아가는, 네, 그런 어, 습성이 있다 이거죠. 그죠? 그런 말을 하려는 거예요. 어. 자, 됐죠? 네. 자, 그래서 의문사 to 원형에 대해서는 이제 몇 차례 말씀을 드렸어요. 의문사 to 원형. 네. 자, 그래서 요, 요 부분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 그랬죠? 네, 의문사, 네, 주어, should 원형. 네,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고 몇 차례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얼마나 많은 음식을 의문사, 자, 우리가 주어, 실제로 소비하는지 의주동의 간접 의문문 형태. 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흔히 문제에서 이제 어떻게 내요? food 하고 do we 하고 이 do를 집어넣어서 직접 의문문으로 만들어서 틀린 것은 이렇게 물, 물을 수도 있다. 네, 이거 안 되겠죠? 음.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뭐에 대한, 네, 뭐뭐에 대한 비교에 의해 이런 표현이었습니다. 됐고요. 자, 이제 실제 예시를 이제 말하겠어요. 자, 한번 볼게요. 자, say 뭐뭐라고 말해보자. 네, 가정해보자. 어, 뭐 suppose 이런 단어도 쓸 수가 있겠죠, 그죠? 됐죠? 자, 요렇게요. 자, say 말해보자. 네, 우리가 네, 선택을 해야 한다고. 그죠? 어, 뭐뭐 사이에서 사이에서 자, 메뉴판에 있는 세 개의 햄버거 중에서 선택해야 한다고 말해보자. 근데 햄버거가요, 무게가 이제 온스라는 무게를 썼어요. 요런 무게가 있는 햄버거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가정해보자 이거죠. 보자. 자, 보시면 이 be likely to 원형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 아, 그럴 확률이 높다 이거죠, 그죠? 네, 그래서 be likely to 원형 and to 원형. 네, be likely to는 여기 생략됐겠죠? 네, 아 잠깐만요. 이렇게 그죠? satisfied 하나 표시해 두시고요. 자, 우리는 다음과 같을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네, 고르고 십 온스 중간치인 아까 그 팔, 십, 십이 이게 뭐 칼로리라 칩시다. 그죠? 네. 중간치에 있는 걸 골라서 그리고 완벽하게 이렇게 네, 만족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At the end, 네, 끝쯤이면 네, 식사가 끝날 때쯤이면 요럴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죠. 절대적으로 내가 수학적 어떤 함수로서 얼마씩 늘 먹는다가 아니라 아, 이건 좀 적을 것 같고 이건 좀 많네. 어, 우리 요거 먹자. 네. 이런 경우가 이 대안들과의 비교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계산해서 이렇게 결정한다라는 거죠. 음, 그죠? 네. 자, 그래서 A와 B는 동사 원형으로 이렇게 병렬 구조되어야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네, 만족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만족되어지는 거죠, 여러분들. satisfying 하시면 안 되겠어요. 네, 요렇게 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제 마무리 지어 볼게요. 어, 대단히 네, 문장이 좀 <laughs> 길게 느껴지는데 음, 차분히 보시면 되죠. 네, 자, 요렇게요. 어, 요렇게 한번 해서 네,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러나 만약에 네, 우리의 옵션이 말입니다. 네, 우리의 선택이 대신에 요거는 괄호하셔도 되죠. 그냥 끼어 들어간 겁니다. 대신 이렇게, 그죠? 대신 어, 십, 십이, 십사 온스라면 만약에 팔, 십, 십이가 아니라요. 이렇게 이제 대안들이 바뀌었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또다시 하고 요것도 이제 괄호 표현할 수 있겠죠. <clears throat> 네, be likely to인데 괄호가 끼어 들어갔죠. 어게인. 자, 우리는 다시 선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뭐를요? 중간의 것을 말입니다. 네, 중요하죠, 이 표현. 네. 그리고 또다시 자, 우리는 필, 느낍니다. 느낍니다. 자, 요것도 여러분들 빈칸 표시 한번 이렇게 해볼게요. 네. 네. equally하게 똑같이 우리는 해피하고 기분 좋고 네. 네. 만족하는 느낌을 받을 수가 있죠. 저는 그죠? 만족되어지는 이디의 표현입니다. 자, 뭐예요? 십이 온스의 버거의 말입니다. 식사가 끝날 즈음에. 그렇죠? 분명히 아까는 십을 먹고 만족했는데 십이를 먹고도 만족하는 건 주변과의 비교 때문에, 이 상대적인 내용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됐습니까, 여러분? 네. 자, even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우리가 뭐뭐 할지라도, 우리가 더 먹었을지라도, <clears throat> 아까는 십오, 십 온스를 먹었잖아요. 근데 지금 십이를 먹었단 말이죠. 자, 그래서 네, 비록 우리가 더 많이 먹게 되었을지라도, 더 많이 먹게 되었을지라도, 네, 만족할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네. 자, which 계속적 용법 지금 쓰이고 있죠. 이렇게 끊어가 볼게요. 네. 그리고 그 십이 온스란 양은요, we did not need, 우리가 필요로 하지 않았던 양이었다. 자, 뭐 하기 위해? 자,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죠? In order to or in order to 이렇게 되겠습니다.
우리는 십만 먹고도 만족이 됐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자, 우리의 영양을, 네, 일상에 예, 영양을 얻기 위해 또는 뭐 하기 위해 feel full, 네, full이 꽉 찬 거죠. 음, 배부른 겁니다. 그래서 포만감, 그죠? 포만감을 느낀다거나 아니면 일상의 영양을 얻기 위해서 굳이 필요로 하지 않았던 십이 온스라는 양을 먹었을지라도 똑같이 십을 먹었을 때처럼 음, 즐겁고 기분 좋고 만족되더라. 이런 얘기. 상대적인 거다. 우리의 선택과 느낌이라는 것은요. 음. 이해하셨죠, 여러분? 네. 자, 고생하셨습니다.